안녕하세요. 경영지도사를 연구하는 경영지도사입니다. 이천십이 년 시장조사론 기출문제 시험 마케팅이 나왔고요. 그리고 평균차이검정의 차이점, 예, 요게 문제가 나, 나왔습니다. 그리고 약술은 어, 조절변수, 그리고 시험효과, 통계적회귀, 그리고 신뢰성 검증에서 크론바 알파, 그리고 표본오류, 비표본오류 이런 문제들이 출제가 됐습니다. 먼저 논술 첫 번째 문제, 시험 마케팅이 문제가 출제가 됐는데요. 어, 전체 표적 시장을 대표할 수 있는 중소도시를 시험시장 지역으로 선정해서 이중 소도, 중소도시의 슈퍼마켓이나 대형마트 협조를 얻어 신제품을 취급하도록 한 후 다양한 소비자의 반응을 추적하는 신제품 출시를 위한 시장시험 조사를 하려고 한다. 이러한 시장시험 조사 방법을 무엇이라고 하며 그것에 대한 개념, 장점, 단점을 써라. 그리고 이거를 보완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인 모의시장 시험법에 대한 개념, 장점, 단점에 대해서 써라. 다시 말해서 표준시험 마케팅하고 모의시험 마케팅이 무슨 차이가 있느냐, 요거에 대해서 쓰라라는 얘기입니다. 자, 먼저 시험 마케팅이라는 게 뭐냐? 예, 시험 마케팅은 신제품 출시 전에 제한된 시장에서 사전 마케팅을 실시해서 시장 반응과 제품 개량, 마케팅 관련 정보를 수집하는 일련의 마케팅 과정을 시험 마케팅이라고 합니다. 목적은 이런 목적을 가지고 시험 마케팅을 하는데, 이 시험 마케팅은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표준 시험 마케팅, 모의 시험 마케팅, 통제 시험 마케팅. 예, 이런 게 있고요. 참고로 이학식 교재에 보면은 뭐 가상 시험 마케팅 뭐 이런 것도 써놓고 있는데, 그거는 이학식 교재 안에만 들어가 있는 내용이니까 그거는 제끼고요. 요 세 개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요 내용은 표준 시험 마케팅이에요. 표적 시장과 유사한 지역에서 실제 중간상에게 제품을 공급하고 실제 소비자를 대상으로 제품 시험을 수행하는 거, 요게 표준 시험 마케팅입니다. 예, 장점은요, 실제 시장 환경과 소비자를 대상으로 어, 높은 외적 타당성을 보유하고 있죠. 그리고 제품의 장단점에 대한 결과가 가장 정확하다. 그런데 단점은 시간과 비용이 소모되고 신제품 정보가 그대로 노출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제품 이미지에 손상이 발생한 경우에 회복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예, 그래서 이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이제 모의 시험 마케팅이 있는데, 가상 점포의 경쟁사 포함 제품 포함 준비하고 선정된 소비자에게 대표적으로, 예, 대표적으로 이제 개인 서베이가 모의 시험 마케팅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장점은 이제 시간 비용 절약이고 신속한 결과, 그리고 비밀리에 진행할 수가 있다. 바, 다만 이제 단점은 시험 규모가 작아서 결과의 신뢰성에 의문이 가죠. 그리고 이제 시험이 제한적으로 실행이 되다 보니까 외적 타당성이 결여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참여하는 소비자의 대표성도 한계가 있다. 아, 기타 이제 통제 시험 마케팅도 있어요. 선정된 점포 패널을 대상으로 제한적인 시장 실험을 하는 거다. 아, 시간과 비용을 절약할 수 있고 비밀 유지 가능성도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패널의 대표성이 부족하죠. 그리고 외적 타당성도 낮습니다. 어, 기타 이제 요런 것들은 가능하지만 광고 효과 같은 대규모 시험은 불가능하다라는 그런 한계점들이 있다. 그래서 표준 시험 마케팅, 모의 시험 마케팅, 통제 시험 마케팅 요 세 가지의 각각의 장단점들에 대해서는 어, 다시 한번 정리를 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출제된 지 시간이 꽤 많이 지났어요. 이게 지금 이천십이 년 문제죠. 예, 출제된 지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다시 꼭 정리를 해 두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Z검정과 T검정의 차이점, T검정과 일원 분산 분석의 차이점, 독립표본과 대응표본의 차이점. 자, 먼저 Z검정과 T검정의 차이점은요. Z검정은 모분산이 알려져 있거나 N이 삼십 이상으로 어, 정규분포를 가정할 수 있을 경우에 시행하는 게 Z, 그러니까 표준 정규분포를 이용해서 검증을 하는 게 Z검정입니다. 예, 중심극한의 정리에 의해 표준 정규분포를 가정할 수 있을 때 하는 게 요게 Z검정이고요. T검정은 모분산이 알려져 있지 않고 또 N도 삼십 이어 가지고 정규분포를 가정할 수 없는 경우에 실시하는 게 T검정입니다. 표준 정규분포는 이거죠. 그런데 이 T, T분포는요, N 삼십 이하기 때문에 N이 하나일 때는 분포가 없고 N이 두 개부터 이렇게 가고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이렇게 분포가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러다가 N이 삼십 개가 되면은 이 Z 분포하고 동일해져요. 따라서 N이 삼십 이상이면은 Z 검정하고 T 검정은 동일해집니다. 때문에, 때문에 T 검정만 하면 됩니다. T 검정만 하면 되고요. 통상 에스피에스에스 같은 그런 통계 패키지에서는 이 T 검정만 제공을 하고 있어요. 아, 그리고 이제 T 검정과 일원 분산 분석의 차이점, T 검정도 그렇고 Z 검정도 그렇고 이거 둘 다 집단이 두 개 이하인 경우에 평균 차이 검증입니다. 검정의 원리는요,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집단이 이렇게 되고 두 번째 집단의 평균이, 첫 번째 집단의 평균이 여기고 두 번째 집단의 평균이 여기죠. 자, 그러면 이 집단하고 이 집단이 동일 집단이냐 아니냐 이거를 검증하는데, 첫 번째 집단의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이 만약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다라고 하면 이 신뢰 구간 안에 두 번째 집단의 요 평균값이 요 안에 들어오느냐 안 들어오느냐 이거를 가지고 검증을 합니다. 예, 이 그 두 집단 평균 차이 검증은 이걸 가지고 검증을 해요. 요게 T 검정하고 Z 검정입니다. 그런데 이게 만약에 집단이 세 개가 되면 이런 식으로는 검증이 안 됩니다. 집단이 세 개가 돼버리면은 이런 식으로는 검증이 안 되고, 그러면 어떻게 검증을 하느냐?
이 세 개의 전체, 이 전체 분산 대비 요 분산, 그러니까 집단이 세 개가 돼버리면은요, 요 평균 차이 가지고는 검증이 안 됩니다. 어떤 식으로 검증을 하냐면, 예를 들어서 집단이 만약에 이런 집단이 있다, 반면에 이런 집단이 있다, 이렇게 했을 때 요 집단, 요게 이제 집단 세 개의 전체 분산이죠. 그리고 요건 집단 내 분산. 그러니까 이게 집단 간 분산, 집단 내 분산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 세 개 집단은 집단 내 분산분의 집단 간 분산이 커요. 근데 반면에 요거는 집단 내 분산하고 집단 간 분산의 비율이 작습니다. 따라서 이 집단은, 이 집단은 세 개 집단이 뚜렷하게 차이가 난다라고 볼 수가 있고, 이 집단은 세 개 집단이 뚜렷한 차이가 나지 않는다라고 볼 수가 있죠. 이게 분산 분석입니다. 이게 분산 분석의 원리예요. 예, 때문에 분산 분석은요, 요게 T검정이나 Z검정 같이 요 평균의 차이 가지고 이 평균이 신뢰 구간 안에 들어오느냐 안 들어오느냐 이렇게 검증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집단 내 분산분의 집단 간 분산이 이게 얼마나 크냐 작느냐 이걸 가지고 이 집단, 세 집단 이상의 차이를 검증하는 게 요게 분산 분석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분산 분석은요, 분산의 차이를 가지고 검증을 해요. 이 분산의 차이가 이게 카이 제곱이고, 그러니까 카이 제곱 분포고, 이 카이 제곱 분포의 두 개, 두 집단 분산의 비율 분포가 이게 F 분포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 F 분포를 가지고 검증을 하다 보니까 F 검증을 하게 돼요. 집단 내 분산에 대한 집단 간 분산의 비율 분포인 F 분포를 가지고 검증을 하기 때문에 F 검증을 하게 됩니다. 요게 그러니까 Z 분포, T 분포, 카이 제곱 분포, F 분포, 요 분포 네 개만, 기타 이제 뭐 여러 가지 분포가 있습니다. 뭐 베르누이 분포도 있고 포아송 분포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분포가 있는데 그런 분포는 잊어버리고요. Z 분포, T 분포, 카이 제곱 분포, F 분포, 요 분포가 어떻게 그려지느냐를 보세요. 그 교재에 나와 있습니다. 그 원리가 어렵지 않아요. 아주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분포가 어떻게 그려지고 그러면 그 분포에 대해 가지고 각각의 검증이 어떻게 되느냐를 이해하면은 이런 분산 분석의 검증의 원리를 아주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독립표본 T검정과 대응표본 T검정의 차이점이 뭐냐? 독립표본 T검정은요, 두 집단이 서로 독립적인 집단일 경우, 두 집단이 서로 다른 집단일 경우에 두 집단의 평균이 신뢰 구간에 들어가느냐를 기준으로 검증을 합니다. 예, 아까 이제 그 아까 그 이, 이 이렇게 됐을 때 요 집단의 신뢰 구간 안에 요게 평균이 들어오느냐 안 들어오느냐, 예, 이걸 가지고 하는 게 독립표본 어, T검정이에요. 자, 그런데 대응표본 T검정은요, 하나의 집단에서 데이터가 쌍으로 나오는 경우에 쌍을 이룬 데이터 차이의 분산의 크기로 검증을 합니다. 이게 지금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되죠. 쌍을 이룬 데이터 차이의 분산의 크기, 이게 도대체 뭔 말이냐. 요거요. 대응표본 T검정에서, 대응표본 T검정에서 검정 통계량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독립표본 T검정에서의 검정 통계량과 대응표본 T검정에서의 검정 통계량이 달라요. 요 검정 통계량을 이해하시면 요게 뭔 말인지 이해가 됩니다. 그러니까 요 검정 통계량이 그 통계 계산 문제에 보면 대응표본 T검정의 검정 통계량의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검정 통계량의 원리를 이해하시면 요 말이 뭔 말인지 이해가 됩니다. 그거 한번 꼭 정리를 해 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대응표본 T도 그렇고 독립표본 T도 그렇고요. 이게 전부 다 교재에 다 쓰여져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요 검정 통계량의 원리도 좀 이해를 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통계는요, 많은 분들이 어렵다 어렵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통계의 원리 자체를 이해하면은 통계가 쉬워집니다. 통계는요, 사실상 다 더하는 거예요. 시그마잖아요. 다 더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물론 이제 고급 통계로 들어가 가지고 시그마가 두 개, 세 개 이렇게 붙으면은 진짜 복잡하고 어려울 수 있는데, 이런 평균 차이 검증이라든가 분산 차이 검증 같은 경우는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회귀 분석도요, 단순 회귀 분석까지는 어렵지 않습니다. 다중 회귀 분석으로 들어가면 이제 되게 복잡해지지만 단순 회귀 분석까지는 그 원리 자체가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러니까 통계 계산 동영상에 나와 있는 그 원리를 한번 이해해 보시려고 노력을 해주세요. 그러면 문제를 아무리 꽈서 놔도요, 충분히 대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조절 변수가 문제가 출제가 됐는데, 예, 조절 변수는 독립변수가 종속변수에 미치는 영향을 중간에서 조절하는 상황 변수를 조절 변수라고 한다. 그래서 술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할 때, 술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할 때 성별, 남자와 여자는 이제 그 술의 영향이 다르기 때문에 남자와 여자는 해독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더 많은 영향을 미칠 걸로 추정한다. 이게 조절 변수입니다. 성별이라는 조절 변수가 독립변수인 술과 종속변수인 건강의 중간에서 독립변수가 종속변수에 미치는 강도를 조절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예, 연구 설계에 포함시키는 게 일반적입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조절회귀 분석이 문제가 출제가 됐습니다. 이때 출제됐을 때는요, 가구소득이 신용카드 사용금액에 가구소득이 신용카드 사용금액에 영향을 미치는데 여기에 가족 규모가 어떠한 조절 효과를 보이느냐를 어, 분석하는 문제가 이천십구 년도에 출제됐던 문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 이천십구 년도에 출제됐던 요 문제를 꼭 봐보시기 바랍니다. 요 조절회귀 분석도요, 실제 연구 논문에 많이 사용되는 분석이기 때문에 꼭 이천십구 년도에 출제됐던 요 문제를 보-, 봐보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이 조절회귀 분석은요, 마케팅 조사론이라고 하는 시중의 교재에 안 나와 있는 문제가 출제가 된 거예요. 교재에 없는 문제가 출제가 됐어요. 예. 왜? 왜 출제가, 왜 교재에 없는 문제가 출제가 됐느냐? 예, 연구 논문에 이거 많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출제가 됐다라고 보여지고요. 일단, 일단 이거는요, 더 이상 설명은 생략하고 이 문제를 풀어보세요. 예, 논술 삼백 교재에 이 문제가 들어가 있으니까 이 문제를 풀어보는데 요 분석 절차를 이해하시면 됩니다. 예, 독립변수, 종속변수 관계를 먼저 분석하고 독립변수 조절변수를 독립변수로 투입해서 관계를 분석하고 요 세 개를 모두 다 독립변수로 투입해서 종속변수의 관계를 또 분석을 하는데, 이 이천십구 년도 출제됐던 이 기출문제 해설이 논술 삼백 교재에 나와 있거든요. 그, 그 이 분석하는 과정을 보면서, 어, 그 분석 절차에 따라 가지고 어떻게 해석을 하는지를 이해를 하면은요, 나머지 다 이해가 됩니다. 그렇죠. 조절회귀 분석 자체를 이해를 했는데 이 뭐 나머지 변수 자체를 이해를 못할 이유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분석 절차를 요 이때 기출문제를 보면서 꼭 이해를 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 마케팅 조사론이라고 하는 시중 교재에 없는 내용도 출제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예, 실제로 연구 논문에 많이 보이는 분석이기 때문에 그래서 교재에 없는 내용도 출제가 됐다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어, 교재에 없는 것들도요, 예, 저희 논술 삼백 교재에 써놓고 있으니까 적어도 논술 삼백 교재에 들어가 있는 내용만큼은 꼭, 어, 정리를 해 두시면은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예, 시험 효과하고 통계적 회귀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자, 시험 효과는요, 조사 대상이 사람인 경우에만 나타납니다. 예, 사물이 뭘 기억해 가지고 다시 뭐 어떤 결과를 왜곡하는 그런 일은 발생하지 않죠. 사람일 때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 어떤 그 결과를 기억을 해가지고 이 차 측정에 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사람인 경우에만 나타납니다. 주시험 효과는요, 첫 번째 측정이 두 번째 측정에 영향을 미치고요. 상호작용 효과는 첫 번째 측정이 실험 변수 처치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다 보니까 첫 번째 측정과 실험 변수 측정 모두가 얘한테 영향을 미쳐가지고 상호작용 효과가 발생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시험 효과가 발생을 하게 되면은, 예, 스마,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 구매 의도 조사에서 오원과 오투가 동일할 경우에는 광고 효-, 효과가 없다고 판단하기에 앞서서 실험 효과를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왜?
여기서 일 점을 줬으면 이 시험 효과 때문에 여기서도 일 점을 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때문에 광고 효과가 없다고 판단하기에 앞서서 시험 효과를 먼저 의심을 해야 되고요. 반대로 오투가 높게 나왔다면요, 광고 효과가 있다고 판단하기에 앞서서 상호작용 효과를 의심해 봐야 됩니다. 얘가 얘한테 영향을 줘가지고 아, 아 얼마 전에 얘 물어봤지라고 얘한테 영향을 미쳐가지고 그래서 얘를 높게 평가하면서 결과를 왜곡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 이거를 통제하는 방법은 오원과 오투의 간격을 넓히는 것도 통제 방법입니다. 다만 이렇게 넓히게 되면은 예, 그 역사적 왜곡 같은, 아, 역사적 오염 같은 다른 외생 변수 발생 가능성이 높아질 수가 있죠. 요게 이제 시험 효과이고요. 반대로 이제 통계적 회귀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극단값을 선택했다가 중간값으로 회귀하려는 인간의 본능에 따른 결과 왜곡입니다. 자, 일 차 측정에서 전혀 고려하지 않는다라고 응답했다가 이 차 측정에서 고려할 수 있다라고 평균값으로 응답하는 거예요. 아, 이럴 경우에는요, 이 실험 그 변수 처치에 의한 어, 그 결과라기보다는 통계적 회귀로 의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시종일관 평균값은 다른 응답자에서 변량이 크기 때문에 결과 해석에 신중을 기해야 된다 이거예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실험 효과가 나, 아, 시험 효과가 나타나면은요, 일 차 측정과 이 차 측정이 동일하게 나옵니다. 때문에 연구자는 독립변수 영향력이 없다라고 오해할 수가 있어요. 반대로 통계적 회귀가 나타나면요, 일 차 측정과 이 차 측정이 다르게 나옵니다. 일 차 측정에서는 극단값을 줬다가 이 차 측정에서는 평균값으로 회귀하기 때문에 결과가 다르게 나와요. 때문에 연구자는 독립변수 영향력이 있다고 또 오해할 수도 있어요. 때문에 요거를 예, 연구자는 잘 분석을 해가지고 시험 효과나 통계적 회귀가 나타났는지 안 나타났는지 요거를 봐야 됩니다. 예, 요거, 예, 이거 아마 문제 누가 냈는지 모르지만은 요 문제 아마 그 연구 논문 그 많이 보신 그런 출제위원이 낸 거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어쨌든 요거 잘 다시 한번 연습을 꼭 해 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크론바 알파가 나왔는데요. 일단 이 결과부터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크론바 알파를 이용한 내적 일관성 검증, 이 신뢰도 검증하는 거죠. 동일한 개념을 측정하기 위해서 여러 개의 항목을 이용하는 경우에 답변의 일관성을 저해하는 항목을 찾아내서 측정 도구에서 제외시킴으로써 측정 도구의 신뢰성, 즉 설문의 신뢰성을 높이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게 크론바 알파입니다. 여기 보시면 수정된 항목 전체 상관계수에서 세 번째 변수는 영 점 오사공으로 낮게 나왔죠. 그리고 이거를 제거를 하게 되면은 전체 크론바 알파 값이 점 구일이로 올라가게 됩니다. 따라서 이 삼 번 문항은 이 신뢰도를 저하시키는 문항이기 때문에 예, 제거를 해라. 요게 크론바 알파예요.
자, 이것만 보고는 이것만 보고는 이게 도대체 뭔 소리냐라고 그 좀 이해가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이것만 보면 이해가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이 결과만 보고 아, 이게 이렇구나라고 이해를 하고 그냥 넘어가시면 안 되고요. 통계 계산 문제에 보면 이 크론바 알파를 직접 계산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 계산하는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그 통계 계산 문제 세 번째 문제인가 네 번째 문제 보면은 이 크론바 알파 계산하는 거를 제가 올려놓은 게 있거든요. 그거 보세요. 그러면 크론바 알파 빠삭하게 압니다. 크론바 알파를 직접 계산까지 했는데 이거 이해를 못할 이유가 없거든요. 때문에 크론바 알파를 계산하고, 그리고 또 이천이십 년도에는요, 이 신뢰도 검증 방법, 즉 크론바 알파를 통해서 신뢰도를 검증하는 그 방법에 대해서 써라라는 문제가 나왔는데, 이거 쓰려면은요, 이 크론바 알파 계산식까지 동원해서 써야 됩니다. 때문에 때문에 이 크론바 알파 이거는요, 설문이 들어가는 모든 연구 논문에는 그 설문의 신뢰성과 타당성을 반드시 검증을 해야 되고, 신뢰성 검증은 거의 백 퍼센트 이 크론바 알파 가지고 갑니다. 때문에 연구 논문을 많이 보는 그런 출제위원들은 이 크론바 알파에 대해서 빠삭하게 알 수밖에 없어요. 때문에 언제라도 다시 튀어나올 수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이 크론바 알파는 이런 거 가지고 해석하려고 하지 말고요. 이거 가지고 이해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지금 이것만 보고 아, 이거 찾아내는 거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안 되고, 크론바 알파를 직접 계산을 해보세요. 물론 크론바 알파를 직접 계산하는 문제 자체가 시험에 나올 가능성은 없겠죠. 왜? 이 마케팅 조사 그라는 그 교재 안에 크론바 알파 계산하는 문제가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 어떤 교재를 봐도 크론바 알파 계산하는 문제가 들어가 있지는 않아요. 그런데 직접 계산을 해 보면은요, 직접 계산을 해 보면 크론바 알파가 뭔지 빠삭하게 알게 됩니다. 예. 이 뭐 항목이 올라갔을 때는 크론바 알파 값이 어떻게 되고, 그리고 이 그 항목 간의 변수 값이, 그러니까 항목 간의 분산이 어떻게 될 때는 크론바 알파가 떨어지고, 전체 분산이 어떻게 될 때는 크론바 알파 값이 어떻게 올라가고, 이런 내용들을 직접 계산을 해보면은 빠삭하게 알게 돼요. 그래서 직접 계산을 해보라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직접 꼭 계산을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통계 계산 문제에 올라가 있으니까 꼭 그거 계산을 해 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여섯 번째 문제는 표본오류 비표본오류 문제가 나왔는데, 이거는 뭐 이때 계속 출제가 됐던 문제죠. 이천팔 년도에도 출제가 됐고 이천십일 년도에도 출제가 됐던 문제입니다.
뭐 이거는 읽어보시면 되고요. 다만 이제 여기서 최서일 교재에는 비표본 오류에 불포함 오류가 들어가 있는데 이학식 교재에는 이 비표본 오류에 불포함 오류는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제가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불포함 오류는요, 어찌 보면은 비포, 어, 비표본 오류보다는 표본 오류 쪽에 더 가깝지 않느냐라고 저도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최서일 교재는 어쨌든 이렇게 써놓고 있습니다. 어, 반면에 이학식 교, 이학식 교재는 요 불포함 오류는 뺐어요. 불포함 오류 빼고 응답자 오류, 예, 측정 설문지 오류, 관리 오류. 예, 그러니까 요 이학식 교재는 요 불포함 오류가 빠진 상태에서 요거를 이제 네 개로 이렇게 쭉 분류해 놨다라는 그 차이가 있다. 그래서 요 두 개의 차이점만 잘 정리를 해 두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쭉 읽어보시면 돼요. 표본 오류는요, 예, 모수와 통계량의 차이입니다. 예, 이, 이것만. 그리고 표본 오류 계산하는 것도요, 교재에 들어가 있어요. 예, 그 표본 오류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하는 얘기가 그거죠. 본 조사는 서울시 뭐 성인 천 명을 대상으로 했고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에서 표본 오류는 또는 뭐 허용 오차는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표본 오류, 허용 오차 다 똑같은 얘기예요. 표본 오차, 허용 오차, 뭐 표준 오차 다 똑같은 얘기입니다. 표본 오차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다라는 얘기, 이게 표본 오류입니다. 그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라는 게 천 명을 대상으로 하면은 표본 오차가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고요. 이천 명을 대상으로 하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 점 일 퍼센트예요. 그게 왜, 그게 왜 천 명이면은 삼 점 일 퍼센트고, 예, 이천 명이면은 이 점 일 퍼센트냐? 예, 그거 교재에 나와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런지 그것도 한번 그 교재 보면서 한번 이해를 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사성 있는 문제니까요. 그것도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보여져요. 워낙에 많이 듣는 얘기잖아요. 뭐, 뭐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에서 허용오차는 플러스 마이너스 허용오차, 표본오차, 표준오차 다 똑같은 얘기입니다. 예, 맨날 뉴스에서 맨날 듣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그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가 도대체 뭔 얘기냐라는 거는 좀 알고 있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예, 혹시 모르니까. 그래서 그 교재 보면 그 내용이 나와 있으니까 그것도 꼭 한번 연습을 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천십이 년도 기출문제죠. 예, 이천십이 년도 기출문제, 어, 살펴봤습니다. 시청하시느라고 고생하셨고요. 예, 다음 시간에 또 이천십삼 년도 기출문제로 살펴보겠습니다.